네, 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오일 오전 방송입니다. 현재 저는 모슬포항에 나와 있고요. 모슬포항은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가운데 이렇게 어, 엔진 소리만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 이제 대형 어선 선단 한 팀이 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, 저 건너편에도 불을 밝히고 엔진 소리를 키웠습니다. 하나둘 하나둘 작은 어선들도 바다를 향해서 나가기 시작을 했고요. 모슬포항의 모습은 아침부터 분주합니다. 밤바다를 조업으로.